이건 조금 작네. 그래도 오늘 나 회 떠먹을 거야, 씨. <laughs> 잠깐만요. 야, 부시리 힘 세네. 합사 쓰시는구나.
아, 재밌으시겠어요. <laughs> 아까 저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.
참돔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.
참돔으로 변한다.
확실해?
하얀데? 저기 길쭉하니 하얀데? 올라왔다. 어우, 사이즈 좋네. 오, 좋다. 준수하네, 사이즈. 야, 이거는 뭔 맛이다.
예비 어지간하면 만지지 마요. 그냥 그대로. 촬영을 한 거야? 땡기지 마, 땡기지 마. 밖에 땡기지 마, 땡기지 마. 이제 그쪽까지 다 가까이 도망가.
아, 근데 지금 부러지지 마요. 그냥 가벼운 가벼운. 다른 건데? 다른 거야, 다른 거야. 땡겨, 땡겨, 땡겨. 따로야, 따로, 따로. 아니야. 아니야, 이거잖아. 아, 근데 저 뱃머리 쪽으로 가면 반대쪽으로 돌려, 반대쪽으로. 아, 왜 뱃부러지라고 그래, 자꾸. 반대로 넘겨야지. 그렇게 낚시를 부러져요. 반대로 넘어가라고.
팀장님 떴어. 팀장님 떴어 여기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. 묶여 있다 했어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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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자, 여기. 아니야. 박경자 기다려, 땡기지 말고. 놔요. 가자. 박경자 여기 서 있어.
안 남아가지고.
야, 양옆에서 그냥 쌍으로 입질을 받았네. 야, 내 건 크다. 오, 기분 좋다.
어이, 그만하면 뭐.
낚싯대 부러지겠다. 다 올라와서 이게.
뭐야, 이거 알 고등어 갖다 이거 패매면 어떡해요?
내 거 채비가 엉켰다. 아, 풀어졌다. 어허. 오케이.
먹고 싶다라고 들어.
야, 하얗게 보이네. 떴다.
바짝 끼워요. 바짝 당겨야지 쭉. 그렇지. 조금만 잡아.
이제 바닥 긁어야 돼.
야, 이것도 옆으로 조금만 더 갔으면 또 빠질 뻔했네.
제대로 박힌 거지 이게.
이게 제대로 박힌 거죠?
그죠?
참돔이다. 참돔이 쌍으로?
그래서 저 한치 보면 되겠어.
어유, 45. 다시 또 부시리 들어왔나 보다.
또 의자를 갖고 와야 돼.
컸네.
이게 5호대예요?
3호, 내 거가 5호대.
3호대. 야, 짱짱하다.
3호대. 밧줄에 걸리면 좆된다. 통밧줄에 걸리면 좆된다. 일로 와라.
그래도 한 마리 잡았잖아.
알보, 알보, 알보. 어디 갔어, 끝에.
이놈의 부실이, 이놈의 참돔.
이야, 사이즈 좋다.